네, 강프로입니다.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알테오젠 오늘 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저께도 제가 영상을 남겼죠. 이제 반등에 임박했다. 그리고 다중바닥을 만드는 그 첫 번째 단계를 밟았다. 그쵸? 어저께 떨어질 때 걱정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드렸었던 이유가 그것 때문이고, 지금 시장의 위험 요소가 자꾸 환율로 몰아갑니다. 근데 제가 이틀 전에 환율 천사백 원 찍었을 때 분명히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제 다른 영상 보면 다 나와요. 꼭 한번 보시고요. 자, 분명히 이야기를 어떻게 드렸느냐? 환율 천사백 원은 위험 요소가 아니다. 천사백 원이 더 넘어갈 수도 있다. 자, 생각해 보세요. 미국보다 우리가 금리가, 금리도 낮아요. 그쵸? 미국 오 점 오인데 오 퍼센트대잖아요. 한국은 삼 퍼센트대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달러 쪽으로 가죠. 이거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 성장률도 미국이 더 높아요. 절대 지디피는 당연히 미국이 높죠. 근데 미, 지디피 성장률도 미국이 더 높아요. 그러면 원화가 강해질 만한 이유가 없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자고요. 환율이 높아지면 어떻게 됩니까? 수출기업, 달러를 갖고 들어오면 원화 환산 실적이 좋아지죠. 그래서 수출기업들이 호조세를 이루는 게 환율이 높아질 때입니다. 근데 언론에서는 왜 자꾸 막 이렇게 조장하고 막 그래요? 미디어에서 왜? 절대로 이 현혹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일단 첫 번째 그겁니다. 환율이 올라가는데 현혹되지 말자. 자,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환율 관련해서, 환율이 요즘에 너무 뜨겁다 보니까, 그리고 환율로 인해서 뭐 알테오젠도 조정을 받는다, 시장 빠진다 막 그런 얘기 막 하니까 환율에 대해서 먼저 짚고 넘어갈게요. 환율 이거 연준에서 만든 거예요. 연준에서 만들었다는 건 뭐예요? 금리를 높게 유지, 미국 경제 체력이 오 퍼센트대 금리를 유지할 수 있을 만큼 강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금리를 올리는 시점에서는 와, 경기 큰일 났다, 이제 금리 올리면 난리 난다 그러더니 주가 그냥 확 올라 버렸어요. 올라가고 나니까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이제는 미국은 고정금리로 대출을 받아서 별로 위험하지 않아, 이, 이딴 소리 하고 있어요. 이게 맞냐고요. 이거 아니라고요. 그쵸? 그럴 것 같았으면, 그쵸? 영향이 없었으면 물가가 내려오지 않았겠죠. 한두 번이야. 그쵸? 물가지표 매달 발표하는데 첫 달, 두 번째 달이야 기저효과 때문에 낮아질 수 있, 있다고 하지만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죠. 근데 낮아지는 과정에서 유가 뜨니까 더디게 느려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를 유지하는 겁니다. 근데 미국은 성장률이 유지되는 그 상황을 보면 이 오 퍼센트대 금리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 체력이 됩니다. 근데 언제까지? 미국의 영향이 없을 때까지. 근데 이렇게 금리를 높은 수준으로 유지하면 뭐가 터져도 터지긴 터집니다. 근데 그 터지는 과정에서 미국까지 영향이 가기 때문에 연준이 그걸 면밀히 체크하고 있다. 연준은 data dependent 하겠다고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data dependent가 뭐예요? 데이터에 의해서 내가 정책 결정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은 버틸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환율이 올라가는 건 왜 그래요? 금리만 보더라도 그렇고 성장률을 보더라도 그렇고 미국이 더 나으니까. 근데 그게 한국 기업들의 호재라고요. 나쁜 지점이 아니라고. 이걸 가지고 위험 요소를 따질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알테오젠은 지금 달러를 많이 갖고 오게 생겼어요. 연간 일조 원에 달하는 달러를 가지고 옵니다. 그러면 이걸 원화로 환산해서 봤을 때 뭐가 나옵니까? 당연히 긍정적인 요소가 되는 거죠. 당연히. 그쵸? 알테오젠은 지금 떨어진 이유 있죠. 사월 초에 떨어진 이유. 이건 주가가 먼저 올랐기 때문입니다. 알테오젠은 장담컨대 육십만 원까지는 기본적으로 올라간다. 왜? 일조 원에 삼십 배 딱 잡으면 이 삼십 배라는 건 평균 피이알, 성장주들의 평균 피이알만 잡아도 육십만 원까지는 그냥 올라간다. 근데 올라가는 과정에서 조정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타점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환율 문제 없고요. 여기서 받아야 되는 이십이평선에 대한 조정 구간, 육십이평선을 뭐 지지할지 말지 이런 거 싹 다 무시하세요. 자, 간단하게 왜 무시해야 되는지 이야기를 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략 이십 일 정도 됩니다. 며칠 더하면 이십 일 고가가 빠지기 시작해요. 그러면 이십일선 내려오죠. 가만히 있어도 이십일선 만나요. 그럼 만나면 이십일선에 대한 부담 요인이 없어지죠. 그쵸? 부담 요인이 없어집니다. 여기서 부담 요인이 없어지면 육십이평 올라오죠. 지지받는 그런 상황. 만약에 여기서 깨지려면 뭐가 나와야 돼요? 시장이 작살나거나 알테오젠에서 진행하고 있는 뭐 에이엘티 비포 그리고 머크와에 대한 계약건, 지금 계획하고 있는 추가 계약건, 그쵸? 이런 부분들이 싹 다 그냥 싹 다 다 깨져야 돼요. 근데 그게 깨지려면 주가가 이렇게 이쪽 구간에서 반등하지 않는다. 그냥 하한가 갔을 겁니다. 적자잖아요. 적자인데 시가총액 구조 말이 됩니까? 이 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타점을 잡아야 된다. 이런 내용, 이런 내용에 대해서 다 이해를 했을 때 내가 낼 수 있는 수익은 계좌 수익입니다. 오십사 퍼센트, 기간은 삼 개월 정도. 그쵸? 자, 어떤 종목을 하길래 이런 정도의 수익을 내는지 제가 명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내용 보시면 에이치엘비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구간에서 사죠. 계속해서 수익이에요. 삼십 퍼센트, 뭐 십구 퍼센트, 뭐 십몇 프로 계속 수익이에요. 그리고 반등을 확인하는 과정에서 뭐가 나옵니까? 다시 매수에 들어간다. 알테오젠 아직 안 샀습니다. 알테오젠도 보여드릴게요. 자, 내용 보세요. 어때요? 이쪽 구간에서 매매하고 여기서 매매 안 했죠. 내려가는 구간에서 이제 반등 확인했으니까 이번, 어, 내일이면 끝나니까 이번 주나 뭐 다음 주 중에는 제가 타점 잡습니다. 그리고 타점을 잡는 과정에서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합니다. 그 소통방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 소통방입니다. 지금 천이백 분 정도가 함께하고 있고, 자, 내용 보시면 에이피 시스템 오늘 사월 십팔일 시장가 매수 여덟 시 오십일 분 정확하게 장시작전. 어저께 볼까요? 에프에스티, 사이맥스, 에이피 시스템 시장가 매수 장시작전 이렇게 진행이 되죠. 정확하게 진행된 내용이 있죠. 모든 종목들을 장시작전에 공유를 하고요. 이것에 대한 결과를 보더라도 자, 보세요. 에이피 시스템 보세요. 어떻습니까? 올라가는 과정에서 오늘 팔았습니다. 십칠 퍼센트 수익. 이런 상황을 만들어라. 이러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입장 가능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소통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왜 그런지는 제가 타점 그리고 제 계좌 수익률을 인증을 했기 때문에 이것보다 투명하게 진행할 순 없다. 그리고 이 내용을 가지고 정확하게 우리가, 그쵸, 알테오젠을 보면 내용이 이제 다르게, 알테오젠이 왜 올랐어요? 머크와의 계약건.
그런데 실적 나왔나요? 아니요. 안 나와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럼 언제까지 올라갈까요? 실적이 나올 때까지. 근데 지금 실적 어때요? 적자. 올해 흑자 전환 백억. 그쵸? 시가총액 얼마? 오늘 올라서 구조 원을 넘었다. 뭐 이거 이거 뭐, 뭐 피이알 몇 배예요 이거? 한 천 배 되겠네요. 그쵸? 자, 이런 기업들이 그쵸? 나쁜 게 아니라 좋은 거예요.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은, 그쵸? 그런 과정에서 이평선에 대한 분석을 했을 때 어떻게 나옵니까? 떨어지는 부분, 올라오는 부분, 왜? 평균치가 올라오잖아요. 여기는 이십 일 동안의 평균치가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수렴하게 되어 있다. 등락 구간을 거치면서 수렴하게 되어 있고 이평선을 만나면 이격이 준다. 이런 구간에서 타점이 나온다. 그런 부분에 대한 내용을 이해했을 때 아까 전에 보여드렸죠? 이런 정도의 매매를 할 수 있다. 칠십오 퍼센트. 그쵸? 그리고 알테오젠에 대한 상황에 대한 부분, 뭐 환율이나 그런 부분 전혀 상관없다 그랬죠. 그래서 지금 타점이 중요하다. 근데 이런 상황 왜 나와요? 가격이 먼저 뜨니까. 무조건 가격이 먼저 올라갑니다. 가격이 올라가는 건 뭐예요? 돈이 들어온다. 돈이 들어온다는 건 뭐예요? 앞으로 좋을 부분이 있기 때문에 돈이 들어온다. 왜? 앞으로 돈이 되니까. 근데 여기서 진행하는 내용 다 알고 밝혀진 거 아닌가요? 아니죠. 결과가 안 나왔잖아요. 그렇죠? 관점 자체를 바꿀 필요가 있다. 그래서 타점에 대한 부분을 이해해야 된다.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알테오젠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고요. 알테오젠 고가에 물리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테오젠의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알테오젠, 자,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알테오젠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진행하는 내용은 전체적인 내용을 다루고 있으니까 알테오젠 외적인 다른 부분도 내가 내용이 필요하다 싶으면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소통 십억 구독이라고 아무거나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알테오젠만의 내용이 필요하다 싶으면 알테오젠이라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 타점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잘 모르겠다 하면 와서 배우세요. 자, 그럼 내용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주식시장의 특성상 가격이 올라가는 주식을 해야 될 수밖에 없다. 올라가는 주식은 돈이 들어온다는 거고, 돈이 들어온다는 건 앞으로 좋을 내용이 있다는 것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올라가는 주식을 한다는 건 앞으로 호재가 있다는 있는 주식을 하는 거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올라가는 구간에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된다. 이런 부분을 이해했을 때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그쵸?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는지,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 내용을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일월 달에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자, 근데 그게 기업 value up 프로그램이라고 하죠. 그 종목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텐데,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